네, 안녕하세요. 이십일 년 사 주 이월 사 주차 공모주 상장, 이번 주에 수목금 이렇게 상장하죠. 씨이랩, 오로스테크놀로지, 유일에너테크, 뷰노 이렇게 상장을 하죠. 일단은 씨이랩이 어, 경쟁률이 굉장히 낮게 나왔죠. 뭐 좀 관련 내용을 읽어보니까 뭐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넘어오면서 피엔에이치, 피엔에이치테크라고 몇 주 전에 별로 안 좋았죠. 그래가지고 공모가도 상단에 상단보다 훨씬 높게 책정이 돼가지고 경쟁률이 낮았다고 그렇게 전망하시는 분들이 있, 있던데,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씨이랩은 균등밖에 안 했어요. 잘 몰라가지고 뭐 예, 잘 모르는 거는 그냥 균등만 하고, 그래가지고 오로스테크나 유일에너테크 중에 둘 중에 하나, 원래는 유일에너테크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차전지죠. 이차전지인데 어, 에스케이랑 엘지랑 소송이 있고 유일에너테크가 에스케이 납품업체죠. 거의 백 퍼센트 뭐 거래한다고 그렇게 얘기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신한증권 계좌가 없더라고요. 네. 뭐 온라인으로 하려고 그랬더니 비대면도 안 된다 그래가지고 가려니까 또 멀고 뭐 은행 가려니까 귀찮고 해가지고 그냥 오로스에 일단은 다 넣고, 오로스에 다 넣고 나머지는 균등만 이렇게 했어요. 좀 예, 살펴볼까요? 네네. 씨이랩이세요. 씨이랩 보시면은 기간 경쟁률이 천삼백칠십일 대 일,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십이 점 팔이 퍼센트, 그렇게 높진 않으세요. 어, 기간, 단순 기간 경쟁률로만 봤을 때는 기관에서는 좋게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의무 확약 비율이 적죠, 좀. 아주 적은 건 아닌데 뭐 오 퍼센트짜리도 있긴 한데 그렇게 높진 않으세요. 그러니까 기관도 어, 조심하는 거죠, 서로. 일단은 당일날 아침에 어, 시초가를 봐야 되겠지만은 시초가에서 뭐 따상을 기록하지 않는다, 뭐 흘러내린다, 그럼 무조건 팔아요, 저는요. 일단 씨이랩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 다음은 그 오로스 테크놀로지요. 네. 기간 경쟁률이 천이백육십 대 일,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좀 높아요. 삼십육 점 팔 퍼센트. 그러니까는 기관에서도 일단은 조금 갖고 있어도 괜찮겠다, 이런 의미거든요. 네. 어, 근데 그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lockup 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으세요. 기간들이. 어, 일단은 삼십칠 점 일이 퍼센트지만은 lockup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어차피 우리는 뭐 한 달, 두 달, 세 달 갖고 있을 이유는 없으니까요. 어, 일단은 아침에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일단은 오로스 테크놀로지가 거래처가 에스케이, 여기도 에스케이거든요. 에스케이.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많이 거래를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 주요 장비 매출이 에스케이 텔레, 에스케이 그 하이닉스 쪽에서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매출이 발생하니까 뷰노 같은 경우에는 어, 굉장히 낮아요. 의무 확약 비율이 오 점 칠 퍼센트, 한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육 퍼센트 정도밖에. 육 퍼센트. 어, 오로스 테크놀로지랑 한 여섯 배, 일곱 배 차이 나죠. 자, 이거는 유일에너테크 기관 경쟁률이 있어요. 천사백이십칠 대 일. 일단 기관 경쟁률은 다 천 대가 넘으세요. 넘는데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이십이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세요. 이십이 점 일 퍼센트. 뷰노보다는 높은데 오로스보다는 낮죠. 자, 보시면 의무 확약 비율이 씨이랩이 십이 점 팔이 퍼센트, 오솔로가 삼십칠 퍼센트, 유일에너테크가 이십이 퍼센트, 오로스가 삼십칠 퍼센트, 어, 뷰노가 오 점 칠 퍼센트세요. 유통 가능 물량이 적을수록 아침에 올라갈 확률이 높더라고요. 예전에 보면, 보면은요. 예전 그 공모주나 이런 거 보면은, 네, 예전에 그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도 유통 물량이 적었죠. 얼마 안 돼가지고. 일단 유통 물량 경쟁률은, 기관 경쟁률은 거의 비슷해요. 다 천이 넘고, 일단 개인 경쟁률이 낮아요. 씨이랩이. 그 이전 상장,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했던 피엔에이치가 인기가 없, 없음으로써 그 영향을 좀 받는다고 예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뭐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네. 빅데이터 관련 업체니까. 어, 일단 단순히 놓고 봤을 때는 오로스가 제일 나아 보여요. 보이긴요. 제가 뭐 넣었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, 일단 경쟁률은 다 청대, 기관 경쟁률 다 천대 일이 넘는데, 오로스랑 유일에너테크, 뷰노 경쟁률, 사실 유일에너테크가 경쟁률이 좀 낮게 나왔죠. 일반이. 왜 그러냐면 신형이 어, 비대면 계좌가 없으세요. 그러니까 계좌 만들기가 좀 불편하세요. 그래가지고 계좌가 많이 없어가지고 균등도 많이 받았죠. 비교적. 일단 계좌가 많이 없지만은 뭐 공모주 할 때는 신영증권 아니래도 뭐 다 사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문제될 것 같진 않으니까, 일단은 음, 유일에너테크도 그 반도체, 반도체가 아니라 이차전지죠. 이차전지. 이차전지가 에스케이랑 엘지랑 소송이 있어가지고 엘지가 이겼죠. 에스케이가 엘지한테 뭐 육십 일 이내에 뭐 합의를 해야 된다는 그런 조건이 있어 안 하면은 뭐 미국 공장이 못 쓰는 상황이 이렇게 생기, 생긴다 그러는데, 엘지 쪽에 자꾸 배터리가 불이 나죠, 화재가. 그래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상장하기 전에 돈이 좀 필요할 거다. 그러니까 빨리 합의를 해주면은 이차전지 유일에너테크 얘네들 납품하는 게 백 퍼센트니까 이 납품하는 물건이 이상 없을 거다. 이런 얘기가 지금 그런 분위기나 영향 이런 거, 심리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타거든요. 사실 공모주 상장일 당일날.
일단 이십사일 수요일날 아침이니까요. 일단 씨이랩이랑 오로스테크놀로지 하시고, 어, 그 다음에 목요일날은 유일에너테크 하시고 뷰노 하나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월달은 이걸로 다 마무리죠. 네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사실 그 공모주 상장일 날 어떻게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. 간다 그랬다 안 가는 것도 있고, 안 간다 그랬는데 가는 것도 있고, 작년 같은 경우에 어, 아마존의 회사명은 잘 기억 안 나요. 아마존에 뭐 침대 관련해서 파는 업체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작년인가? 재작년인가? 근데 청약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. 백 대 일도 안 나왔어요. 그때 당시에. 어, 뭐 돈 넣는 대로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어, 그 중간에 무슨 상장일 날 중간에 무슨 이슈, 이슈가 있었어요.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슈가 있는, 있어가지고 상장일 날, 어, 상한가를 갔었죠. 제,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. 상한가를 가가지고 굉장히 좋았던 그런 기억이 있으세요. 네, 그래가지고 저도 그거를 안 넣었거든요, 사실은요. 경쟁률 이런 거, 이런 걸 보고. 그러니까 단순히 무슨 뭐 자산이나 그런 거에 변화가 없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가지고 많이 바뀌는 경우가 있으니까요. 일단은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어차피 균등이나 이런 거 금액 크지 않으시니까 뭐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오로스를 다 넣었다 그래도 기껏 해야지 뭐, 뭐 몇십 주 안 되니까요. 네. 그렇게 크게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뭐 먹을 때도 있고 못 먹을 때도 있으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잠깐 잠깐 그 재미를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하시고 공모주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다음 달에는 에스케이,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이거는 균등만 하셔도 한 제, 제 예상인데 한 칠십에서 많게는 백오십만 원 정도 하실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스케이 바이오팜 계좌 미리미리 만드시고, 어, 주변에 가족분들 없으시면은 만드셔가지고 뭐 소고기 사드시고 한 달 동안, 한 달은 힘들겠네요. <laughs> 몇 번은 그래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금액이니까요. 다 만드셔가지고 어차피 뭐 제가 못 받는다고 해가지고 여러분이 넣는다고 해가지고 제가 못 받는 건 아니거든요, 사실이요. 그래봤자 뭐 제가 이거 떠든다고 해가지고 뭐 계좌 몇 개나 더 생기겠어요, 사실이요. 그죠? 같이 다 받아서 같이 좀 잠깐 즐거울 수, 이 코로나 시대에 잠깐 즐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구독 누르시는데 돈 안 나가니까는 한번 그냥 꾹 눌러주고 마세요. 이 정도 있을 거예요. 여기 있을 거예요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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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꼭 한번 꾹 눌러주시고 내일 또 월요일이니까요. 네, 즐겁게 출근하시고 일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. 네.